자, 이번 시간에는 DDoS 공격 기법 중에 LAND Attack이라는 공격 기법과 그 공격에 따른 패킷을 살펴보고 해당 패킷을 식별해서 공격을 인지하고 거기에 맞는 보안 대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LAND Attack은 기본적인 공격 원리는 요청의 응답을 이용한 공격이기도 한데, 예를 들어 요청이 발생하는 패킷을 이용하기 위해서 보통 요청이라고 하면 아이씨엠피의 ping을 이용할 수도 있죠. 그리고 티씨피의 그 목적지 포트에 맞는 SYN, SYN flag가 설정된 패킷은 SYN 플러스 ACK flag가 설정된 응답 패킷을 유발을 하겠죠. 요청의 응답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또 UDP 같은 데에서 DNS request 패킷을 발생하면 DNS 서버 같은 경우는 DNS response 응답 패킷을 발생을 시킬 거라는 걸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LAND Attack은 어떤 연결의 요청 메시지에서 출발지 주소를 공격 대상의 주소로 변조, 스푸핑해서 공격 대상이 자기 자신한테 응답을 하게 만드는 공격이 LAND Atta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 공격 대상이 십 점 십 점 십 점 십이다 라고 하면 출발지도 십 점 십 점 십 점 십, 목적지도 십 점 십 점 십 점 십으로 설정해서 티씨피나 아이씨엠피나 유디피를 이용해서 요청 패킷을 발생시키고 그 요청 패킷에 따른 응답이 스스로 또 자기 자신이 또 처리하게 해서 시스템의 리소스, 자원을 고갈시키게 만드는 공격이 LAND Attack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공격 자체는 자기가 자신한테 응답을 하기 때문에 이 공격도 원래는 윈도우즈나 리눅스 시스템상의 커널상의 취약점이었으나 현재는 더 이상 공격되지 않습니다. 현재에는 출발지와 목적지가 같은 패킷을 처리하지 않게끔 커널상에서 패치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격으로 효율적으로 공격을 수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이 공격에 맞는 공격 패킷을 만들어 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패킷을 딱 봤을 때 아, 이 공격은 LAND Attack이다 라는 걸 식별할 수 있음과 동시에 이 공격의 보안 대책은 생각보다 심플합니다. 특정 패킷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경유지에 있는 네트워크 장비라고 봤을 때 출발지와 목적지가 같은 패킷이 네트워크로 유입될 일이 없겠죠. 다시 말하면 출발지와 목적지 아이피 주소가 같은 패킷은 LAND Attack이다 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보안 장비에서는 아이피 주소가 같은 패킷을 차단하는 정책, 보통은 아이디에스나 아이피에스 시스템에 예를 들면 Snort 같은 아이디에스에 보면 Same아이피라는 모듈이 있습니다. 이 Same아이피라는 모듈이 출발지와 목적지가 같은지를 매칭해주는 모듈인데 이 모듈을 이용해서 LAND Attack을 탐지하는 룰을 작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커널상의 패치에 의해서 더 이상 출발지와 목적지가 같은 패킷을 내부적으로 응답으로 처리하지 않기 때문에 이 공격에 대해서는 서버상의 보안 대책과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아이디에스나 아이피에스 같은 보안 솔루션에서 LAND Attack을 차단하기 위한 룰을 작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공격을 수행하면서 패킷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도 Windows 시스템 쪽에서 패킷을 모니터링한 상태에서 공격을 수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리눅스면 이제 웹서버라고 하면 웹서버가 자기 자신 스스로 응답하게 하기 위해서 포트 번호를 웹서버의 출발지, 목적지 다 고정을 시켜야겠죠. 즉 티씨피를 이용할 때는 출발지, 목적지 주소가 아이피와 포트 번호까지 맞춰줘야 되고요. 핑 같은 걸 이용할 때는 그냥 아이피 주소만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 피피티에 있는 내용은 티씨피를 이용한 내용으로 아마도 이게 출발지 포트와 목적지 포트를 팔십으로 고정하는 걸 보니 웹서버를 대상으로 공격을 수행하는 패킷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 패킷은 웹서버 쪽에 수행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웹서버에 수행해 보실 분들은 이 내용을 참고해서 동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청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요청이 발생할 만한 패킷 아이씨엠피를 이용해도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이씨엠피를 이용해서 한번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K 옵션은 티씨피에서 출발지 포트를 고정시킬 때 사용하는 옵션으로 보이네요. 음, 이제는 공격자 쪽 패킷이니까 꼭 공격 대상에서 볼 필요는 없고요. 바깥쪽에서 공격자 쪽으로, 즉 칼리 리눅스 쪽으로 패킷을 모니터링하게 구성을 미리 해놓겠습니다. 불필요한 패킷들, 지금 보지 않아도 되는 패킷들을 필터링한 상태에서 첫 번째로 아이씨엠피 패킷을 이용하되 이제 출발지 주소를 고정해서 바꿀 때는 마이너스 A 옵션을 씁니다. 어, 마이너스 A는 공격 대상의 아이피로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flood라는 옵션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빠르게 최대한 전송을 하고 최종적으로 공격 대상의 아이피는 다음과 같겠죠. 이렇게 되면 출발지, 목적지가 같은 아이씨엠피 request 패킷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엔터를 쳐서 보시면, 자, 와이어샤크 쪽에 보시면 다음과 같이 패킷상에서 출발지 아이피와 목적지 아이피가 같은 패킷이 발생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공격 대상 시스템은 현재는 Windows 세븐 시스템이기 때문에 방화벽 아이씨엠피 처리 유무와는 상관없이 이 패킷에 대한 응답 패킷을 처리하지 않게 개선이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즉 공격 대상이 서버나 피씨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커널상의 개선으로 이 패킷이 대역폭을 고갈시키는 공격의 목적이 아니라면, 즉 이 패킷을 발생시켰기 때문에 지금은 지속적으로 그 피씨한테 패킷이 전송되고 있겠죠. 그럼 이 패킷을 받아서 처리하지 않는 시점은 어쨌거나 시스템에서 이 패킷을 네트워크 카드로 받아서 처리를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대역폭을 고갈하기 위해서 여러 대에서 공격을 수행하지 않는 이상은 이 공격은 이 디오에스만으로는 더 이상 효력을 발휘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패킷을 딱 보자마자 바로 어 출발지와 목적지가 같네, LAND Attack 공격이 수행되고 있구나, LAND Attack 패킷이 발생됐구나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 장비, 보안 솔루션, 아이디에스나 아이피에스 쪽에서 이런 유형의 패킷 룰을 작성을 해서 이런 유형의 패킷을 서버에 당도하거나 피씨에 당도하지 않고 보안 장비 단에서 차단하기 위한 정책을 미리 구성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공격의 특징이 있는 것들은 미리 차단 대책을 구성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자, LAND Attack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